이 카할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회중이라고 하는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회중의 모임을 바로 교회라고 하고, 신약 시대에 와서 신약 성경에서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이러한 단어의 뜻은 바로 불러들인 무리들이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바로 공동체, 그래서 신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들만 모인 것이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에 함께 모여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이 공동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공동체를 보면 목회자는 우리 교회에서 저 혼자입니다. 그리고 모든 분들이 다 평신도들이십니다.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평신도들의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하여서는 좋은 구성원들이 있어야지만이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성원들이 누구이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는 좋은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구성원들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그 공동체는 아주 나쁜 공동체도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하여서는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라고 하여서 좋은 공동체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은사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여서 그 좋은 공동체가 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이렇게 보면 저 가정은 참으로 행복하겠다 라고 생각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아, 저 사람들은 부부 국회의원이니까, 부부 교수니까, 부부 법관이니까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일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잘난 것과 행복은 전혀 별거라고 하는 겁니다. 공동체 안에는 구성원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한데, 고린도 교회의 공동체에 관하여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 안에 공동체를 좋은 공동체로 만들어 가야 될 텐데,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아, 어떻게 해야지만이 고린도 교회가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로 발전해 나아갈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제시해 주고 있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 직산읍교회가 사도 바울이 간절하게 고린도 교회가 좋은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였던 것처럼 우리 직산읍교회가 좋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되는가, 공동체의 한 구성원으로서 어떠한 역할을 내가 감당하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26절에 가서 말씀 보면 첫 번째, 덕을 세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자. 여기에서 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제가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도덕적, 윤리적 이상실현을 위한 사려 깊고 인간적인 성품, 이것이 덕이다. 두 번째로 베풀어준 은혜나 도움이 덕이다. 세 번째로 착한 일로 쌓인 어진 품성이 덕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바로 덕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덕이고, 착한 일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덕이라고 하는 것을 세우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운다 라고 하는 말은 건물을 세우듯이 건설하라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착한 일을 하나 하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착한 일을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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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쌓아나가는 것, 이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고, 도덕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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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고, 또한 윤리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세우고 세우고 쌓고 쌓고 마치 건물을 완성하는 모습과 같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덕을 세우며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요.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윤리적으로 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평신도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덕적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착한 일을 많이 많이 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착한 일을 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윤리적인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도덕적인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비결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직산읍교회를 볼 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 교회 참으로 좋은 교회야. 참 좋은 성도들이 모여있어. 직산읍교회를 다니는 모든 성도들은 다 착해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교회는 세워져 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은사를 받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은사를 받았는데 잘난 척을 너무나도 많이 하였습니다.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 고린도 교회 초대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의 형식이 어떠하였는가 라고 하면 먼저 찬송을 불렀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예요. 찬송을 불렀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또 기도가 있었습니다. 또 간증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도 부르고 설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 간증의 시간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는데 아이고, 기도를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나는 방언의 은사를 받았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기도하는데 방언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냥 기도를 해요. 누가 말씀을 증거하는데 아니 그거를 말씀이라고 증거하냐고. 나는 이러한 은사를 나는 받았고 이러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간증을 나와서 자자자자자자 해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게 잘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지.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는 여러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다툼이 일어나다 보니까 교회는 말입니다. 서로서로 삿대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너는 어떻고, 너는 어떻고, 너는 어떻고, 너는 어떻고. 서로 다툼이 일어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고 분파가 생기고 하다 보니까 공동체가 점점 점점 무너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은 항상 나는 착해, 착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가운데서 혹 한번 나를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남을 향하여 손가락질하는 것 얼마나 나쁜 행동인지 모릅니다. 이로 인하여서 공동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공동체가 무너져요.
나는 힘든 일을 하고 하려고 하지는 아니하고 얼굴 내세우는 데만 나를 나타내면서 오히려 그 사람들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 이 공동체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우는 게 아니라 무너뜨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우는 것은 힘들지만 무너뜨리는 것은 참으로 쉽습니다. 여러분들, 건물을 건축할 때 한번 보세요. 건물을 건축할 때 보면 건축하기 위하여서는 참 힘듭니다. 그렇지만 허무는 것을 보면 쉽게 무너뜨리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 직산읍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요. 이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너뜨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우는 일을 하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래알과 진흙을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래알은 쌓이고 쌓일수록 무너져 버려요. 진흙은 쌓이고 쌓일수록 단단해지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모래는 한 알 한 알이 자기의 주장이 너무나도 강해요. 그러므로 인하여서 뭉쳐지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좀 희생하면서 정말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기 나가기 위하여 노력할 수 있는 모습, 이것이 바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중요한 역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하나님, 내가 덕을 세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모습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읽다 보니 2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보면 질서를 지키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질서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사회 공동체 속에서도 질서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나라도 백신을 맞는 데 있어서 질서대로 백신을 맞더라고요. 75세 이상 되신 분들, 또 그 다음에 60세 이상 되신 분들, 그 다음에 군인들, 뭐 차례차례 말입니다. 이렇게 백신을 맞는 모습을 보았어요. 바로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질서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의 모습을 보면 질서대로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어요. 아니, 계절을 보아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우리가 보면 가을 다음에 봄이 되지 않고 가을 다음에 여름이 되지 않습니다. 이 질서에 따라서 봄에 나가서 씨를 뿌리면 그 씨를 뿌린 것이 여름이 되면서 잘 자라게 되고, 그 잘 자란 것이 가을이 되면 풍성한 결실로 나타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만약에 바뀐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요. 바뀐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셔요. 바뀌면 어떻게 풍성한 결실을 거둘 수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남서울대를 이렇게 가서 호수를 늦가을에 걷다가 오리떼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오리떼들이 엄청나게 많이 그 남서울대 호수에 이렇게 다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녁 때 한 5시 지나서 한 6시 정도가 되면 이 오리들이 한 마리가 날기를 시작해요. 한 마리가 나르면 말입니다. 거기에 있던 무리들, 몇 무리가 돼요. 그 무리들이 모두 다 따라가지고 다 날아가요. 근데 앞에서 다 한 마리가 인도하는 대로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말입니다. 리더에 따라서 움직이는지 말입니다. 이렇게 어디를 향하여 가는지를 모르는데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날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질서대로 그들이 어디를 향하여 분명히 목적지를 향하여 그들은 갈 것입니다. 개미들 또한 보면 이 개미는 말입니다.
여왕개미가 있습니다. 여왕개미. 이 여왕개미, 그 여왕개미는 놀고 먹으면서 알만 낳아요. 그런데도 아무도 시기하지를 않습니다. 일단 어떤 여왕개미가 선정되고 나면 나머지 개미들은 다 불임자가 되고 일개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개미 사이에 질서를 잘 유지시켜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요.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의 공동체 안에 질서가 잘 정립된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혹 아니, 나는 목사보다 100번 더 똑똑해. 그렇지요. 똑똑하신 분들이 참으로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워주셨다라고 인정하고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함께 해 나아가면 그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장로님을 세우셨어요. 장로님을 평신도 지도자로 세우셨으면 우리 모두가 존경하면서 장로님의 귀한 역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가 함께 협력하고 도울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업위원들을 세우셨습니다. 각국 부장들을 세우셨습니다. 속장들을 세우셨습니다. 그 질서에 맞게끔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나갈 때에 그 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저 속장은 나보다도 못해. 아니, 못할 수 있지. 못할 수 있지. 인도자가 나보다도 못해. 못할 수 있지. 그렇지만 질서를 우리가 잘 따라서 협력할 때에 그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직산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 우리가 읽어보면 32절에서 33절 말씀까지입니다. 보면 자신을 제어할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을 제가 읽어보니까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자기 절제에 의해 통제를 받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고 있어요. 자기 절제에 의해 통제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자기를 통제하고 자기를 제어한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많은 믿음의 선진들, 본받을 만한 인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인물들 가운데서도 자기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일을 당하였던 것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사람 가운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는 하갈이라고 하는 여인과 관계 속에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남으로 인하여서 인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일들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참으로 위대한 인물 아닙니까? 너무나도 위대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서 자기를 통제하지 못하였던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가인이라고 하는 사람, 자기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아벨 동생을 죽이는 살인자의 삶을 살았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자기를 통제한다라고 하는 것, 자기를 제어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슴에다 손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나를 잘 통제하고 내가 삶을 살아가는가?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승질난다고 내 마음대로 승질 부릴 때가 많이 있잖아요. 내 마음대로 그냥 승질 부리고 나를 통제를 하지 못해요. 나를 통제를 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 자신을 제어할 수 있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끌어가기 위하여서는 자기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고 자기를 통제하지 못하면 목회하지 못합니다. 평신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신도들이 자기를 제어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인지 아십니까? 야고보서 1장 5절의 말씀 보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 자신을 통제하여서 아름다운 덕을 공동체 속에서 쌓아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인해 도덕적으로, 자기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윤리적으로, 자기를 통제하지 못함으로 착한 일을 하지 못하고 모든 공동체를 파괴해 나아가는 모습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고 있잖아요. 그러기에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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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지배 아래 내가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 통제하는 모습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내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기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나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직산읍교회가 이렇게 덕을 세워나가면서 질서를 지켜나가면서 자기를 제어해 나가면 우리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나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시는 많은 분들이 아, 직산읍교회는 참으로 직산읍교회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교회야 라고 하는 소문이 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일을 누가 해야 됩니까? 평신도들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평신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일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직산읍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교회로 소문날 수 있는 우리 직산읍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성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평신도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직산교회를 비록 갖추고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공동체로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교회가 좋은 소문이 널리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질서를 지킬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 우리 직산읍 교회가 되게 도와주옵시고, 자기를 제어함으로 인하여서 정말 아름다운 모습만이 나의 모습 가운데서 나타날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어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다운 교회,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교회로 소문날 수 있는 우리 직산읍 교회가 되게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